갑니다.
자, 이번에 살펴볼 종목 유튜브인데요. 블루데저트님께서 SK바이오팜 제약바이오 쪽으로 SK바이오팜 일단 매수 가격을 보는데요.
오.
7만 원이고요. 20%입니다. 요 SK바이오팜도 참 그 주가 낮은 상황이 있거든요.
살짝. 예. 그렇죠.
그래도 일단은 지금 매수 가격보다 위니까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인데 뭐 솔직히 좀 답답합니다. 이게 초창기만 해도 26만 원에 있었던 종목이 쫙 그렇습니다.
아, 이게 7만 원입니다. 7만 원. 야, 이런.
앞으로는 살아날 수 있을까요? 한번 <laughs> 알아보겠습니다.
예.
전문가님, SK바이오팜입니다.
진짜 제가 SK바이오팜이요. SK바이오팜 제가 요새 계속 연구하고 있는 주식이거든요. 최태원 회장님이 들으면 기분 나쁠 수는 있겠지만은 제가 이거 뇌전증 치료제 뿐만 아니라 SK 쪽은 좀 갈리죠. 아까 첫 번째 전화 질문하신 분은 셀트리온을 질문하신 분이고, 그리고 제가 이따가 일부의 투자와 매매의 중요성 얘기할 때 제약바이오를 얘기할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셀트리온도 지금 악의 구렁텅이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코로나가 한창일 때는 SK바이오사이언스 쪽을 좀 봤었어요. 근데 이제 최근에는 코로나가 감기 취급이 되면서 이제 신약이나 이런 쪽으로 넘어가고 있거든요. SK는 신약 쪽이나 이런 쪽은 바이오팜이 조금 더 낫죠. 지금 악의 구렁텅이를 벗어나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. 만약에 우리 여러분들이 진짜 이거 일주일을 쉬고 방송을 하는데 진짜 이게 운이 참 좋긴 좋나 봐요. 제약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거 사서 장기 투자하셔야죠. 그죠? 개인적으로 셀트리온보다도 SK바이오팜이 조금 더 가볍게도 움직일 수 있어요. 비중 몇 프로죠? 이분 20%. 아주 좋습니다. 대신 주가가 보통 올라가려면 어떤 추진력을 가져야 되거든요. 1차적으로 여기 거래량은 좋아요. 이 2차 추진력이 나와야 되는데 2차 추진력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자리는 요 78,000원에서 80,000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자리에 왔을 때 매수세가 들어온다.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온다는 얘기는 거래량이 증가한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. 이거 뭐 아무리 못 가도 9만 원 최소. 그 다음에 기본 10만 원은 이거 뭐 찍지 않겠습니까? 이거 10만 원 이상도 갈 수 있죠. 상황에 따라서는. 그치만 일단 욕심내지 말고 78,000원에서 8만 원 타이밍에 어떤 들어오는 수급 좀 체크하시고요. 그 다음에 10만 원까지 가셔도 됩니다. 이종복 이름 석자 있습니다.
네.
그렇습니다.
쓰셨습니다.
이름 석자 얘기 나왔어요.
네, 그렇죠.
이종복 전문가께서 이 단정하고 자신감 있게 말하는 멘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름 석자 요거 참 의미 있거든요.
확정형. 네. 그렇습니다. 이종복 전문가는 약간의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보고 문구를 잘 봐야 됩니다.
예.
예.
아주 좋습니다. 아, SK바이오팜 정말 잘 신청을 해주셨고요. 이 진단 내용 완벽하게 만족하셨길 바랍니다.
네. 네.